고대 이집트에는 남자들이 입던 브래지어 갑옷이 있었다고? 이집트군을 단번에 물리친 고양이 방패가 있었다고? 악어 가죽으로 만든 악어백 갑옷이 있었다고? 오랑의 무기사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모험가 여러분. 우린 저번 시간 방패와 갑옷의 특성과 장단점들에 대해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방패와 갑옷의 역사 시리즈의 첫 번째 이야기, 고대 이집트의 방패와 갑옷에 대해 한번 알아볼게요. 고대 이집트의 방패와 갑옷. 기원전 삼천오백 년경 이집트에서는 청동기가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뭐만 하면 그 기원이 전부 이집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이집트 문명은 왠지 금속제 갑옷도 처음 발명했을 것만 같은데요. 의외로 고대 이집트인들은 갑옷을 거의 입지 않았다고 합니다. 에이? 아니, 갑옷은 석기시대에도 입었고 이집트는 당시 인류 최고의 부와 기술력을 갖고 있었을 텐데 어째서 갑옷을 입지 않았던 것일까요? 갑옷을 입지 않아도 될 만큼 전쟁이 없었던 것일까요? 당연히 아니죠. 고대 이집트는 상하 이집트로 나뉘어 서로 전쟁을 벌였고 주변 다른 이민족들과도 싸웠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없었던 것은 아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갑옷을 입지 않은 이유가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역시 기후 때문이었습니다. 이집트는 사막으로 둘러싸인 곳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대부분 나일강 주변에 몰려 살았고 이 거대하고 뜨거운 사막을 가로질러 쳐들어오는 적도 적었죠. 그렇다 보니 전쟁은 있었지만 옆 동네인 메소포타미아만큼은 잦지 않았고 전쟁의 규모와 횟수도 적었습니다. 이렇다 보니 이집트의 무기와 갑옷은 발전할 수 없었죠. 또 이집트는 강렬한 태양빛이 내리쬐는 무더운 지역입니다. 갑옷을 입고 싸우기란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죠. 물론 갑옷이 전투에서 중요하긴 합니다만 이 지역에서 갑옷을 잘못 입었다간 싸우기도 전에 탈진해버릴 확률이 더 컸던 것이죠. 무엇보다 적들이었던 상하 이집트인들과 주변 이민족들 또한 이 두 가지 이유로 갑옷을 거의 입지 않았으니 적도 맨몸이니 이집트인들도 굳이 갑옷을 고수할 필요가 없었던 것이죠. 그 결과 고대 이집트군은 갑옷은커녕 맨몸에 그저 햇빛을 가리기 위한 두건과 치마만 둘렀습니다. 음, 근데 이렇게 아무런 무장을 하지 않았으니 왠지 방패는 잘 들었을 것 같은데요. 의외로 기원전 삼천 년에서 이천오백 년까지 이집트군은 방패를 거의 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당시에 방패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때는 방패가 사냥 도구로만 사용되었다고 하는데요. 갑옷도 입지 않은 주제에 무슨 자신감으로 방패까지 들지 않았던 것일까요?
이집트의 청동기가 약 기원전 삼천오백 년경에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때까진 아직 날무기가 대대적으로 보급되지 않았던 때라 석기를 혼용했고 무기가 위력적이지 못하니 방어의 중요성이 낮아 굳이 방패와 갑옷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집트군은 공격이 최선의 방어다 라는 전략으로 방어보단 차라리 공격에 더욱 집중했던 것이죠. 자, 그렇다면 초기 이집트군은 과연 어떤 모습을 하고 있었을까요? 당시 이집트에는 아직 말이 전래되기 전이라 기병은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군대는 창병과 궁병이 주력이었고 이따금씩 양손 도끼를 든 병사들이 섞여 있었죠. 또 인종적으로는 이집트의 남부이자 현재의 북수단 지역인 누비아에서 온 흑인 용병들이 활약하기도 했죠. 하지만 이것도 이집트만큼이나 더운 곳이었기에 이들 또한 갑옷은 거의 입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이처럼 그 누구도 갑옷을 입지 않았다 보니 당시는 활이 가장 강력한 무기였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도끼가 차지했는데요. 아무래도 갑옷은커녕 그 흔한 천옷조차 제대로 갖춰 입지 않았으니 도끼날이 그대로 살에 닿아 막강한 피해를 줄 수 있어 치명적이었다고 합니다. 창이야 뭐 두말할 것 없이 가성비 끝내주는 무기였으니 자주 쓰였고요. 그리고 검은 아직 금속 무기가 제대로 보급되지 못해 굉장히 비쌌습니다. 검은 그저 거의 파라오만이 운촐로 만든 단검을 가지고 있을 뿐이었죠. 음, 확실히 당시의 무기들을 보니 방어에 소홀할 만했네요. 그러다 시간이 흘러 기원전 이천오백 년이 되자 드디어 이집트인들도 방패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유는 날무기가 보급되자 방어의 필요성이 절실해졌기 때문이었는데요. 그런데 당시 이집트군은 갑옷을 거의 입지 않았고 입었다 해도 빈약했기 때문에 갑옷의 빈자리를 대체하기 위해 큰 방패를 선호했습니다. 이집트군의 방패는 보통 그 지역에서 구하기 쉬웠던 재료들인 갈대나 목재, 가죽 등으로 만들어졌으며 무게와 비용 때문에 금속재 방패는 별로 사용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날무기가 보급되어 방패의 필요성이 대두되자 이는 곧 갑옷의 필요성으로도 이어졌는데요. 기원전 이천 년경이 되자 이집트군도 드디어 갑옷을 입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유는 더운 기후임에도 불구하고 갑옷을 입게 만들 정도로 막강한 적들이 이집트로 쳐들어왔기 때문이었습니다. 저 멀리 동쪽에서 정체를 알 수 없는 한 무리의 이민족들이 이집트를 침략했는데요. 이들은 철제 무기와 다양한 무기체계, 갑옷, 그리고 전차를 타고 있었습니다. 당시 이집트군의 무기체계는 이들에 비해 매우 열악했고 말은 존재하지도 않았으며 이들의 강력한 무기를 막아낼 갑옷은 더더욱 부족했습니다. 그 결과 이민족들은 나일강 하류를 점령해버렸고 이 땅을 다스리기 시작했는데요. 이에 이들을 이민족 통치자라는 뜻의 힉소스인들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죠.
힉소스인들의 침략에 노른자 땅을 빼앗긴 이집트는 커다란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동안 자신들과 비슷한 무장을 한 고만고만한 적들만 상대하다 갑자기 엄청난 상대를 맞이했으니까요. 이를 극복하기 위해 상류의 이집트군은 대대적인 군사개혁을 감행했는데요. 상류 이집트군 또한 힉소스인들처럼 다양한 무기로 무장했고 그들의 전차 또한 받아들였습니다. 반대로 나일강 하구의 이집트인들은 힉소스인들의 지배 하에 있었기 때문에 이들의 무기체계를 자연스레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이집트 군대 또한 적극적으로 갑옷을 입기 시작하게 되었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기후의 한계가 단번에 극복된 것도 갑옷의 가격 문제가 단번에 해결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집트군은 그 이후로도 한동안 경무장을 했고 갑옷 또한 형편없었습니다. 그들은 주로 가죽 흉갑을 입었으며 기원전 칠 세기에서 육 세기에는 가슴 부위만 겨우 가린 브래지어 같은 가죽 갑옷을 입기도 했죠. 그리고 이 외의 무구는 거의 입지 않았습니다. 네, 고대 이집트군의 방어력은 정말이지 형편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예외적으로 중무장을 했던 병사들도 있었는데요. 왠지 중무장을 했다고 하면 그만큼 갑옷이 비쌌으니 지휘관들부터 입혔을 것 같죠? 하지만 특이하게도 이집트는 지휘관들이 아닌 전차병들부터 중갑옷을 지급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당시 전차는 굉장히 비쌌고 가장 중요한 전략 자산이었으며 전차가 전장의 승패를 갈랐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적들은 항상 전차를 집중 공격했는데요. 전차란 기수와 한두 명의 병사가 전차에 올라탄 뒤 적진을 향해 냅다 돌진하는 병기였다 보니 적의 집중 공격을 받기 딱 좋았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기수는 고삐를 잡느라 방패를 들 수 없었고 이집트는 전차의 창병이 아닌 궁수를 태웠기 때문에 전차병들 중 그 누구도 방패를 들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전차는 중요 전력 자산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적의 화살 공격에 굉장히 취약했습니다. 또 선회를 하거나 오르막, 장애물 등 속도가 떨어질 때면 적군이 냅다 전차에 달려들었죠. 그러면 이때 또다시 전차병들에게 방패가 없다는 것이 큰 약점이 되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집트군은 전차를 보호하기 위해 전차병들에게 가장 먼저 갑옷을 지급했던 것이죠. 그것도 중갑옷으로요. 참고로 전차병들의 갑옷은 일반 보병들의 갑옷과는 큰 차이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어차피 전차병들은 방패도 못 들고 뛸 일도 없으니 무릎까지 오는 긴 중갑옷을 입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갑옷이라곤 하지만 날씨 때문에 여전히 목 부분은 다 드러난 가벼운 투구를 쓰고 있기도 했으며 팔다리도 세심하게 보호하진 못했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이집트인들은 악어 가죽을 통째로 벗겨내 갑옷으로 입고 다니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당연하게도 악어 가죽은 구하기도 힘든 비싼 재료이니 많이는 못 입었고 일부 병사들만 입었을 것 같습니다. 이들은 악어를 신성한 동물로 숭배했기 때문에 이러한 악어 가죽 갑옷을 입으면 악어의 힘을 얻고 악어의 신으로부터 보호받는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악어 가죽 갑옷은 이집트 병사들 사이에서 꽤 인기였죠. 이러한 주술적인 믿음 외에도 악어 가죽 갑옷은 그 나름대로 방어력도 꽤 좋아 실용성도 좋았다고 합니다. 훗날 이집트를 정복한 로마 병사들마저도 이 악어 가죽 갑옷을 즐겨 입었을 정도라고 하니까요. 오, 그 실용성의 제왕 로마가 입었을 정도면 말 다 했네. 하지만 이런 이집트인들의 믿음은 때론 나쁜 결과를 초래하기도 했는데요. 때는 기원전 오백이십오 년, 이집트를 침공한 페르시아인들은 이집트인들의 믿음을 이용했습니다. 당시 이집트인들은 고양이를 신성한 동물이자 신으로 모실 정도로 엄청난 양덕후들이었는데요. 이들의 고양이 사랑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이집트에서 고양이를 해하는 자는 사형에 처할 정도였으며 자신의 애완묘를 미라로 만들어 묻어줄 정도였죠. 이를 눈치챈 페르시아인들은 자신들의 방패에 고양이를 그려넣었고 전쟁터에 고양이를 비롯한 이집트에서 신성시하는 여러 동물들을 풀어놓았습니다. 그러자 양덕후 이집트 병사들은 차마 고양이와 고양이가 그려진 방패를 공격할 수 없어 공격을 멈추었다고 합니다. 그리곤 이 어처구니 없는 이유로 이집트군은 패배했고 페르시아에 정복당해버렸죠. 아니, <laughs> 아니 뭐, 아, 그 겨우 저런 이유로 지다니 어이가 없네요. 그 고양이 전법 쓰기 전엔 이집트가 진짜 잘 막았다는데, 아, 진짜 질만했다. 페르시아 외에도 바다민족 히타이트, 아시리아, 누비아, 마케도니아, 로마 같은 수많은 이민족들이 이집트를 침략했는데요. 이들은 이집트군보다 훨씬 더 잘 무장했고 훨씬 더 잘 싸웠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집트는 이후로도 독립하지 못한 채 거의 현대 이집트까지 계속 이민족들의 정복에 시달려왔는데요. 덕분이라고 말하긴 뭐하지만 이 덕분에 이집트에서는 참 다양한 갑옷과 방패들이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전부 이민족들이 이집트에 가져온 것들이지 이집트 고유의 것으로 보기는 힘들죠. 그러니 어찌 보면 이집트 고유의 방패와 갑옷의 역사는 여기서 끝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집트의 방패와 갑옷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집트를 침략했던 수많은 이민족들의 방패와 갑옷들을 살펴보지 않을 수 없겠죠? 과연 이들은 어떤 방패와 갑옷을 썼을까요? 그리고 또 이들은 어떤 방패와 갑옷을 썼길래 그 거대한 이집트를 여러 번 정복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 비밀은 바로 오랑의 무기사전 방패 갑옷 육 편에서 계속.